비트이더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현재 씨엠이 페드워치에 따르면 구월 십팔 일 새벽 삼 시 금리 인하 가능성은 무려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사실상 확정적입니다. 또한 미국은 올해만 세 차례 연속 금리 인하를 단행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물론 오늘 밤 아홉 시 삼십 분 비농업 고용지표 매우 중요합니다. 고용지표 잘못 냈다가 한 분 집에 가셨죠? 트럼프가 주시하고 있으니 알아서 잘하시겠죠? 그렇다면 금리 인하는 시장에 어떤 의미일까요? 바로 유동성 랠리의 본격적인 시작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까지의 단기 조정은 오히려 상승을 위한 숨고르기였다는 해석도 가능하죠. 생각엔 고용지표와 관계없이 연준의 방향은 이미 금리 인하로 굳어졌습니다. 따라서 시장의 초점은 지표 결과보다는 인하 속도와 추가 인하 가능성에 쏠릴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 밤 희망회로를 돌려보겠습니다. 먼저 비트 백십일 점 구 케이를 돌파한 뒤 retest 구간에 있습니다. 만약 이 지지선이 유지된다면 백십사 케이와 백십팔 케이를 넘어 대세 상승 국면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이더리움 역시 흐름이 긍정적입니다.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 후 사천사백팔십 달러를 상향 돌파한다면 시장은 대세 상승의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솔라나. 상승 추세선을 돌파 후 retest한 후 이백육 달러 위에서 안착, 결국 전고점 돌파 상향 예상됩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밤 금리 인하는 거의 확정적이며 이는 암호화폐 시장의 유동성 랠리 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길 꿈꿔봅니다. 모두 행복한 금요일 그리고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